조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5월 4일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어린이날이죠. 하루 전입니다. 지금 여기 위치는요, 전남 보성읍의 원봉리에 소재하고 있는 그 들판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개구리 소리 들리죠? 개구리는 왜 이렇게 청량할까요? 목소리가. 저는 개구리 소리를 들으면 어떤지 몰라도 마음이 깨끗해지고 정화되는 그런 느낌 들어갑니다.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도 좋다. 지금 시즌이요, 지금 농번기는 아니고요, 지금 파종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종하기 위해서 이렇게 논에 물을 이렇게 잡아놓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그렇습니다. 논을 잡아놨는데 아직 이제 여기는 물 작업을 안 했습니다. 그 써리질이라고 하는데, 논을 이제 고르게 아주 평평하게 고르게 하고 물을 어느 정도 약 한 2, 3cm 정도 채워가지고 그리고 나서 모내기를 이렇게 파종을 하거든요. 이양 작업을 합니다. 근데 그러기 직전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성역은 저쪽에 있는데요. 보성역에서 지금 음악 소리 들리죠? 저? 예, 지금 축제 중입니다. 그래서 보성에는 지금 보성 춘추전국시대가 아니고요, 보성 축제 춘추전국시대가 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개막하고요, 오늘 내일 한 5일 정도 연속으로 종합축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마 전야제로 이렇게 보성역 앞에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 시설물은요, 마리소리라고 해가지고 보성에서는 그런 대로 좀 잘 선호도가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지금 이쪽에는 지금 그렇습니다. 이쪽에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해그린이라고 그 성암 아파트입니다. 지금 이쪽에는 15층 건물인데요. 그런 대로 좋습니다. 지금 개구리 소리가 계속 잘 나오네요. 왜 이렇게 청량할까요? 개구리 소리는. 개구리 소리 녹음해 가지고 집에서 한번 이렇게 들어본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조님들께서도 도시 태생도 있으시겠지만 시골 태생도 아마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골에서 개구리 소리 안 들어보고 자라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개구리 소리가 아마도 개구리가 이렇게 울면은 그 이길 날 다음 날은 비가 온다고 하는데요. 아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은 어린이날 종일 비가 온다는 그런 소식이 있어요. 우리 조님 여러분, 가정의 달 5월에 우리 조님들께서도 가장이나 가모가 되시겠죠. 이제 아무래도 지금 중년 정도 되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식구들하고 오부단이 이렇게 정을 나누시고 또 보신도 하시고 지역경제를 위해서 외식도 한 번씩 간혹 해주시기를 이렇게 추천 한번 해볼까요? 예, 문성삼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문성 감사합니다.